나머지 애들은 이렇게.
其他的孩子，哇，长得都很温顺，
어머, 얘는 너무 순하게 생겼어. 근데 알죠? 이런 애들이 더 막 앙칼진 거.
知道吧？这样的人更吸一点。
네.
오히려 그 분리 이런 애들은 그냥 가만히 이렇게 와서 냄새만 맡는데 이런 친구들은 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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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!
这样的人都会这样叫，
뭐 가란 얘기인가요?
是让我走吗？
엄청.
네.
진짜 그 우리 기복이도 그냥 와서 막 놀고 놀고 그러는데 특이 강아지 심쿵이거든요. 이름이 특이 강아지. 걔 특이한테만 안겨 있어요.
只会抱 在利特的身上。
아, 그런 친구들 있지. 네.
是有那种小朋友的。
그래서 제가 심쿵아 어휴 예뻐 이렇게 가면은
어.
완전 특이 이특바라기 진짜.
哦，真的只
어.
근데 전 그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.
喜欢利特，我真的很羡慕啊。
기복이는 지금 여기 있는 누가 데리고 가도 주인으로 <laughs> 알고 그냥 살 거야 진짜.
아니, 근데 안 그래요.
无论这里的谁带，
진짜로. 자, 다음.
얘, 그 강아지가 주인 닮는다고 희철 씨처럼 성격이 좋은가 보다. 네.
또 여가 팬들도 알잖아. 심쿵이 성질 인정.
어.
然后对粉丝们也都是知道的，利特的狗真的是很有脾气的。
이 머리하고
<laughs> 저 머리에 저러고 짖으니까 정말 강아지 같다고.
用这个发型这样子去叫，
네.
진짜
真的好像狗狗。
큰 개들은 뭐 셰퍼드 이런 개들은 짖을 때도 크게 짖잖아요, 그냥.
그렇죠.
大狗狗叫的时候声音也是非常大的，
이렇게 짖는데 이렇게 짖는데 그 쬐끄만 푸들들 있죠?
是这样叫的。那么小的孩子，这样的孩子，
이렇게 된 애들.
어우! 바쁜 개네요. 네.
진짜.
坏的狗狗。
네.
자, 계속해서 읽어주세요.
解读一下提问。
분위기가 정말, 네.
볼륨 살려야 되는데. 댓글에 개판이네, 진짜.
댓글에, 개판이, 희철 오빠 초코푸들 같아요.
然后说真的是乱套了。
예.
테리어잖아. 말티즈인데. 말티즈. 어머, 얘 너무 이게 귀엽다.
오빠한테 인사해.
콩아, 심쿵, 심쿵, 심쿵,
가봐. 오빠한테 가봐. 간다.
심쿵,
이거 지금 고민하고 있어.
심쿵. 오지마. 나도 자존심이 있는 사람.